9300만 조회수를 기록한 챌린지송. 그런데 정작 원곡자는 단 한 푼도 벌지 못했다. KIA 타이거즈 응원송으로 전 세계적인 유행을 만든 삐끼삐끼 송이었고 해외 유명 연예인과 인플루언서까지 따라하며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다. 그런데 최근 이 곡의 원곡자가 밝혀졌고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다. 그 주인공은 다름 아닌 H.O.T 출신 토니안이었다. 원곡은 JTL의 마이레콘으로 인도네시아 DJ가 리믹스한 버전이 사용됐으며 이 노래가 기아 응원가로 퍼지면서 국내외에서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켰다. 방송에서 토니안은 저작료를 공개하며 모두를 놀라게 했고 김희철이 계산한 예상 수익은 무려 8억 원이었다. 하지만 토니안이 실제로 받은 금액은 단 26만 원이었다. 저작권 등록을 뒤늦게 해서 한창 인기일 때는 단 한 푼도 정산받지 못했던 것. 방송에서 윤민수는 만약 등록이 빨랐다면 아파트 한 채 가격은 됐을 거라며 아쉬움을 표했다.